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라넌제이 파크골프의 진꾸입니다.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로 그 코킹 영상에 대해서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비거리 이 탄! 따단! <laughs> 아, 사실은 저는 파크골프를 하는 분들께 아, 코킹의 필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사실은 권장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어, 비거리를 이만큼 치고 어차피 어프로치를 요만큼 하나 요렇게 요렇게 치나 사실은 타수는 거의 도, 똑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코킹을 해버리면 아무래도 사람이 욕심이 많이 나다 보니까 게다가 또 장타를 치게 되면 어, 오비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조금 안정적으로 타수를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부분 이렇게 짧게 끊어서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코킹 영상이 원래 이 탄이 아니었지만 요청에 의해서 이제 이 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코킹 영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코킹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코킹이라는 거는 채를 여러분들이 잡았을 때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배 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는 걸 코킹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대부분 코킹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코킹만 들어가서는 제대로 장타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손목이 부자연스럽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힌지라는 걸 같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힌지가 뭘까요? 코킹은 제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배 쪽으로 당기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힌지는 반대로 이렇게 옆으로, 어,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손목을 당기는 걸 바로 힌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채를 들었을 때는 이렇게 되는 게 코킹이 되겠고요. 여기 좌우로 꺾이는 게 힌지가 되겠죠. 우리 코킹만 하면, 장타만 치면 아, 왜 내 공은 계속 슬라이스가 나지? 아니면 아, 왜 공은, 내 공은 왜 훅이 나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바로 코킹과 힌지의 중간 정도 균형을 잘 못 잡으신 거였거든요. 그러면 영상을 보시고 아, 내가 이래서, 아니면 코킹만 해서 아, 내가 계속 슬라이스가 났구나, 아니면 아, 내가 힌지만 해서 계속 훅이 났구나 라는 걸 분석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코킹 영상부터 한번 보고 올까요? 그러면 코킹만 했을 때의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힌지만 했을 때의 영상입니다. 이렇게 코킹만 해도 안 되고 힌지만 해도 안 돼요. 그러면 우리는 코킹과 힌지의 중앙을 잘 찾아야겠죠? 코킹을 했을 때는 구십 도의 영향이 되고 힌지가 했을 때는 좌우, 스탠스, 발방향이 되겠죠? 그러면은 코킹과 힌지가 정확하게 들어가려면 거의 사십오 도 각도로 채를 올리시고 스윙을 하셔야 돼요. 사실은 우리 백스윙 해보면 한 이, 삼 초도 안 되잖아요. 엄청 빠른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코킹을 여러분들이 시도를 하신다면 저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올라갈 때부터 조금씩 손목을 꺾어서 올라가는 게 우리 손목에도 좋고, 어, 스윙에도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코킹을 했을 때의 영상을 함께 같이 비교해 볼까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거울을 보시고 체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늘 요약하면 첫 번째, 백스윙을 할 때 힌지와 코킹이 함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코킹을 넣으면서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쭉 뻗는다고 생각하시면서 올려주시고요. 무릎 밑까지 했을 때 이 채와 지면이 평행하도록 잡아주시고 손목에 너무 힘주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가져가 주시면서 자, 팔을 쭉 펴고 했을 때는 구십 도로 팔과 지면이 구십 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채는 반면에 땅과 수직이 되겠죠? 다시 쭉 올렸을 때 보통 우리 옆으로 올리는데 옆으로 올리지 마시고 살짝 앞으로 빼면서 이런 식으로 올리면 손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꺾이게 돼요. 꺾이게 되고 여기서 너무 이렇게 백스윙 하지 마시고요. 이러면 공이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기서 공을 끝까지 보면서 이렇게 봐주시면서 백스윙을 끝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